자동차 사고 대처법. 내가 피해자일 때 사고 발생 직후 안전 확보. 즉시 정차. 비상등 켜기. 다친 사람 있으면 일일구 신고. 분쟁. 위험 있거나 가해자 도주할 듯 하면 일일이 신고. 삼각대 엘이디 경고등은 차량에서 삼십 미터 이상 떨어진 곳, 뒤차가 볼 수 있는 곳에 설치. 현장 기록 철저히 하기. 양 차량 번호판이 보이는 사진. 다양한 각도에서 여러 장 촬영. 양쪽 차량의 파손 부위 상세 촬영, 타이어 자국, 도로 상황, 신호기, 차선 사진. 상대방 차량 블랙박스 요청. 블랙박스 파일의 잠금을 통해 덮어쓰기를 방지. 가해자 정보 확보하기. 운전자 신분증 및 연락처, 차량 번호판 사진 촬영. 보험사, 증권번호 반드시 확인. 음주운전 의심 시 경찰 신고. 가해자가 거부하면 경찰 불러서 확인. 보험사 즉시 연락하기. 본인 보험사 접수. 가해자 보험사 연락처 확보. 담당자가 상대 보험사와 협의, 문자나 이메일로 접수 확인서 요청. 견인, 대차, 병원 치료 등 안내받기. 병원 진료 꼭 받기. 사고 직후 통증이 없더라도 즉시 병원 방문. 목, 허리 부상은 시간이 지나 악화 가능. 초기 검사 결과가 보상 청구의 근거. 진단서 확보. 모든 진단서와 의무 기록사본 보관. 나중에 통증이 발생하더라도 보상은 가능하나 이를 위해서는 증거가 필요함. 현장 합의 절대 금지. 감정적 상태에서 판단력 저하. 사고 후 수일에서 수주 후 증상 나타날 수 있음. 수리비 현금 합의는 노 과실 비율은 보험사 조사 후 결정. 현장에서의 서명 금지. 자동차 사고 피해자로서 적절한 대처는 향후 회복과 보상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자동차 사고가 발생한 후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지 혼란스럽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 수리콜센터 공삼일 팔구팔 칠칠사구.